안녕하십니까. 나발버럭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건강과 존엄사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까 합니다. 우리가 건강을 잃게 되면은 모든 걸 잃는다고 하죠. 그래서 제가 64년째 살아오고 있는데 저는 건강관리를 최선을 다해서 잘하고 제 신조가 진인사 대체명입니다. 인간으로서 도리를 최선을 다하고 난 다음에 뭐 하늘의 명을 기다리는 거죠. 그거보다는 제가 열심히 살다가 인간으로서 정상적인 기능을 못할 때는 제 스스로 알아서 생을 마감하는 존엄사에까지. 그래서 오늘 제가 건강과 존엄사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옛날에 그 조선시대의 왕들만 두고 보면은 장수한 왕이 거의 없어요. 영조가 제일 장수했죠. 83살까지. 그분은 왜 장수를 했을까요? 그분 어머니가 조금 무수리 출신이잖아요. 그래서 어머니의 건강한 유전자를 물려받았기 때문에 그래도 영조가 장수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태조 이성계. 그는 무관이죠. 그래서 변방으로 다니면서 전쟁도 많이 했고, 그만큼 이제 결론은 우리의 몸도 동물이기 때문에 활동을 얼마만큼 잘해주고 얼마만큼 그 가족력을 물려받지 않았냐, 나쁜 가족력, 말하자면 혈압이나 그런 당뇨나 그런 이제 그것도 뭐 당뇨 같은 경우는 거의 가족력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런 가족력을 나쁜 가족력 많이 안 받고 태어난 사람은 뭐 건강하게 천수를 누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예전에 그 왕들 그 주치의 그 어의들 있잖아요. 저는 어의들이 참 그 몇백 년을 이어오면서 왕들이 그렇게 당뇨 증세나 뭐 여러 가지 성인병 문제를 어렸을 때부터 젊었을 때부터 해가지고 다들 막 죽고 그러잖아요. 뭐 예종도 그랬고, 예종의 형인 의경세자, 그 세조의 큰아들 세조도 나중에 뭐 지금으로 보면 한참 나이죠. 50대니까 그때 뭐 몸에 막 그 이상한 그 종기 같은 거 나고 막 그런 게 결국 그거 다 성인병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아들 의경세자가 20대 초반에 원인 모를 병으로 죽고, 예종도 뭐 재위하고 나서 1년 몇 개월 있다가 죽었죠. 그리고 성종은 의경세자 아들이죠. 예종 아들이 아니고. 이제 성종도 재위기간은 길었지만 40을 못 넘기고 성종도 죽었어요. 그 뒤로 뭐 쭉 나오죠, 왕들이. 그래서 27명 왕 중에서 뭐 어떤 분들은 1년 3개월 있다가 서거하신 분도 있고 참 그런 경우가 많은데, 어이들은 왜 그걸 생각을 못했을까요? 그 장수하신 그 사람들 쭉 보면은 뭐 황이라든가 그런 사람들은 좀 오래 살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 보면서 왜 운동시킬 생각을 못했을까, 왕들을. 이제 조선은 유교국가잖아요. 그래가지고 <laughs> 하고 비가 와도 안 뛰고, 양반걸음하고 가다가 비 쫄딱 맞고 그래서 감기 들고, 그런 저기가 있었기 때문에 어이들이 만약에 저 같으면은 목숨 걸고 왕을 임금을 설득시켜서 왕자들이나 궁중의 모든 사람들도 뭐 이렇게 운동을 시키는 그런 저기를 했더라면 왕들도 훨씬 성인병에서 해방되면서 건강관리가 잘 돼서 오래 살지 않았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은 유산소 운동을 해야 돼요. 유산소 운동, 달리기, 빨리 걷기. 근데 제 딸아이가 되게 운동을 싫어하는데 걷는 것이 최고예요. 근데 저는 걷는 것보다는 뛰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왜? 걷는 거하고 뛰는 거하고 차이가 나잖아요. 걷는 거는 땀이 잘 안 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노폐물이 밖으로 나올 확률이 적다는 거죠. 물론 운동이 안 된다는 건 아니에요. 칼로리도 소모되고 하지만 2시간 걸을 바에는 차라리 30분 뛰는 게 낫죠. 그래서 우리가 뭐 게을러서 오는 병 뭡니까? 뇌졸중, 뇌경색. 뇌졸중에는 뭐 뇌출혈도 들어가고 뇌경색도 들어가고 그러잖아요. 여러분들도 이제 지금 관심 있으면 다 알겠지만 뇌경색이나 뇌졸중이 와서, 아니 뇌경색이나 뇌출혈이 돼서 뇌졸중으로 쓰러진 사람은 제가 알기로는 아직까지 그거는 다시 원상적으로 회복된 걸 본 적이 없어요. 당뇨는 그래도 좀 관리를 잘하면 어느 정도 조금 그 저기를 할 수 있지만, 뇌출혈 돼가지고 반신마비가 불수가 된 분들이 다시 이거를 회복하는 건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뇌졸중 예방이 중요한 것 같아요. 왜? 우리가 게을러서 음식 먹고 운동 안 하고 매일 누워있고 뭐 게임하고 오락하고 그냥 운동하기 싫어하잖아요. 그러면 몸에 있는 혈액이 맑은 물처럼 콸콸 흘러야 되는데 찐득찐득해서 꿀처럼. 그러면 그 심장이 그걸 밀어서 온몸을 순환시키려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리고 뇌에 올라가면은 뇌는 모든 걸 지시하는 사령탑이잖아요. 피가 찐득찐득해서 가다가 혈관 같은 걸 자꾸 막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막힌 혈관은 부위에 있는 뇌는 어떻게 해요? 죽잖아요, 이제. 그래서 뇌는 산소와 혈액이 공급이 안 되면, 저는 의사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의사 아닌 것 가지고 따질 분들은 이거 보지 마세요. 딴 데 봐. 그래서 그 5분 정도만 피가 공급이 안 돼도 산소 같은 게 안 들어가니까 뇌가 죽기 시작한대요. 그래서 그 이제 더 되면은 뇌가 이제 완전히 괴사되면은 뭐 여러 가지 현상이 일어나죠. 눈이 안 보인다든가 마비된다든가 뭐 여러 가지가, 뇌졸중 증상은 여러 가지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걸 예방하기 위해서는 유산소 운동, 그리고 나이 먹어서 더 건강하게 살고 싶으면 같이 병행하는 거죠. 저는 그래서 항상 요즘에 이제 코로나 때문에 홈트레이닝을 저는 하는데, 제가 음악을 좀, 저도 이제 나이가 먹었잖아요. 그래서 트로트를 좋아하는데 트로트 디스코 틀어놓고 거의 1시간 정도를 뜁니다. 밖에서는 이제 봄 되면 나가서 뛰려고, 지금 이제 춥고 그러니까 또 저기 그 집에서 뛰면요, 속옷만 입고 뛰니까 빨랫감이 안 나와. 근데 밖에서는 예전에 막 운동하고 다니면, 겨울 운동 갔다 오면 그 패딩까지 다 젖어가지고 땀이 흘러서 막 빨랫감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 홈트레이닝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젠가는 제가 집에서 홀딱 벗고는 아니지만 속옷만, 반바지는 입어야 되겠죠. 반바지 입고 뛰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젊은 나이에 당뇨나 당뇨 같은 거 와봐야 얼마나 불안해요. 뇌졸중은 말할 것도 없고, 저는 뇌졸중 걸려가지고 반신 붙을 때면 저는 스스로 존엄사를 택할 것 같아요. 그래서 당뇨, 치매 뭐 이런 거 다 뇌 관련이 있고 게을러서 그런 거잖아요. 그 다음에 간이 망가지고 간지방 쌓이고 콩팥, 요도, 전립선 막히고, 그런 것들이 다 내가 게을러서 오는 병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뭐 신장에 돌이 생긴다, 콩팥에 돌 생긴다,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거 다 내가 운동 안 하기 때문에 그런 게 결국은 저절로, 응? 그 안에서 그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응?
그 돌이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깨려면 또 얼마나 힘들고 아프고, 또 당뇨 같은 거 걸려서 봐요. 내가 몸 제대로 못 쓰면은 누가 도와줘야 되잖아요. 도와줘야, 남이 내 몸을 만지는 게 얼마나 수치스러운 일이에요. 내 몸을 내가 거동을 못 해가지고 딴 사람들한테 기대해야 된다는 거. 아, 죽어야지. 그럼 왜 삽니까? 저는 죽으려고 그래. 그 정도 되면은. 그래서 제가 그래서 존엄사를 얘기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당뇨나 치매나 나중에 뇌졸중이나 와서 제가 누워있고 하면 사람들이 그냥 좀 이렇게 그냥 소 닭보시 보잖아요. 그리고 또 마누라도 도망갈 여자는 도망가고 저기 하고 하다 보면 가정도 깨지고, 그 모멸감, 그리고 다른 사람들한테 내 몸에 저기에서 내가 안 되면, 내 몸이 컨트롤 안 되면은 그 사람들한테 몸을 맡기면서 그 수치감, 그런 거 어떻게 견디려고 그래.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건강을 챙기려면 젊었을 때부터 유산소 운동하고 또 저처럼 근력 운동하고, 그래서 저는 장수하는 것보다는 저는 건강하게 살다가 때가 되면 제가 인간으로서 도리를 못하다 생각되면은 제 스스로 생을 마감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옛날에 그 스위스에서 그 조력 자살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텔레비에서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그 베네룩스 3군가 거기서 어떤 아저씨가 멀쩡한데 거기 지금 말하면 존엄사죠. 존엄사 하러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의사하고 이렇게 하고 뭐 공증도 해야 되겠죠. 함부로 사람 목숨을 저기 하니까. 나중에 이제 그거 다 절차가 끝나고 나니까 의사 선생님이 그 아저씨한테 그 사이다 같은 그런 컵에다가 사이다 같은 그런 투명 액체인데 그걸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아저씨가 마시고 나서 1시간도 안 됐는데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옆에서 본 부인이 눈물 흘리고 그러는 걸 봤는데, 물론 가족을 떠나보내는 마음이야 오죽하겠어요. 근데 내가 인간으로 살지를 못해. 내 몸을 내가 간수를 못해. 저도 어머니가 가실 때 저희 집에서 마지막 수발을 들었는데요. 자, 그래서 참 자식이 소중한가 보다. 저도 그래서 아들이 없는 게 조금 저기긴 한데, 그렇다고 뭐 누구한테 의지 받고 그럴 적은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때가 되면 멋있게 살고 신나게 살다가 조용히 하늘나라로 남한테 신세 안 지고, 그리고 저는 국가에서 빨리 법을 만들어갖고 존엄사 법을 만들어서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사후에 국가에서 장례까지 치러주는 그런 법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아니 그렇다고 해서 뭐 장례식장 가서 뭐 어찌고 그런 게 아니고, 내가 죽으면 내 죽은 시신을 갖다가 내 유지에 따라서 저는 이제 의학 실험용으로 기증을 하고 싶어요. 물론 제 몸이 대학 병원에서 실험용으로 받아줄지 안 받아줄지는 모르지만 저는 그래서 가족들한테도 미리 얘기했습니다. 제가 불의의 사고로 저기 하면 기증하고 내 죽은 시신도 저기 하면 병원에 의학실험으로 기증하고, 뭐 외국처럼 또 그 시체농장이라는 게 있어요. 그 의학연구 하려고 죽은 사람을 갖다가 농장에다가 갖다 버려놓고 그 부패되는 그 과정을 다 이렇게 조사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과학수사에도 이용하고 의학 발전에도 그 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도 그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뭐 병원에 그 안 받아주면 그런 그 뭐 무슨 농장이라고 영어를 하는데 영어가 짧아가지고 그건 잘 안 되네. 그래서 이제 그런 데다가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왜 죽어가지고 잘한 것도 없는데 뭐 다른 사람들한테 알려가지고 장례 치러야 되고 막 그런 게, 저는 제가 한 것도 없기 때문에 저는 그냥 그런 거 하기도 싫고 좀 죽어 왔다 갔으면 조용히 가면 되는 것이 뭐 그렇죠. 예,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 건강 관리 잘하고 운동 제발 하세요. 저는 막 제 그 지금 마 뭐라고 하는 여자가 있잖아요. 예, 마누, 아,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여자가 저보고 막 무슨 운동을 노동처럼 하냐고, 너, 당신은 뭐 노동 어찌고 막 하면서 뭐 지는 뭐 운동 더럽게 안 하면서 저한테 막 그런 얘기 하는데, 여러분들 아무튼 운동하세요. 운동하고 당뇨, 그 뇌졸중, 치매 그런 거 안 걸리려면 운동하고 열심히, 그리고 또 집념이 있어야 돼요. 살면서 아 내가 뭘 해야 되겠다. 그리고 여러분들 늙어서 내가 보면은 노인네들 괜히 할 일 없이 왔다 갔다 하고 어디 앉아가지고 저기 하고 있는데, 여러분도 할 일 없으면 가서 밖에 쓰레기 청소라도 하세요. 길가에 자기 집 주변에. 저는 이제 지금은 일을 하고 있지만 은퇴를 하게 되면은 저는 이 주변에 나가서 쓰레기 청소라도 하고 싶어요. 저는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노후로서 봉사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그런 거라도 해서 사회에 보답을 하고 죽어야 조금이라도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건강!